자, 오늘의 집은 쓰리룸 아파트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주차시설이 잘 완비되어 있습니다. 지상 주차장뿐만 아니라 지하 주차장까지 잘 완비되어 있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의 집, 집 주변에 학군도 도보권으로 다 갖춰져 있고 재래시장도 정말 가까이에 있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차로 오 분 거리로 강서구까지 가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대표공인중개사 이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곳은 원종동에 있는 쓰리룸 아파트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은 지하 주차장부터 지상 주차장까지 쾌적하게 넓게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고요. 원종동이긴 한데 고강동이랑 붙어 있다 보니까 자차로 오 분 정도 거리로 서울까지 가실 수 있고, 원종역은 도보 십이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고강역이 집 근처에 생기기 때문에 도보 구 분 정도 거리로 고강역이 예정이고요. 분양가 또한 회사 보유분을 분양하는 거기 때문에 자녀세대 특별 분양가를 적용해 주십니다. 자, 사억대로 굉장히 저렴하게 분양받으실 수 있는 오늘의 집이고요. 자, 그리고 각방 온도조절기랑 에어컨, 붙박이장까지 잘 시공되어 있어서 자녀 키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오늘의 집입니다. 집 주변에 학군이 잘 갖춰져 있어요. 도보권으로 초중고를 다 이용하실 수 있고 재래시장도 집 근처에 있기 때문에 생활도 굉장히 편리할 것으로 예상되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오늘의 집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자 이벤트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는 오늘의 집 입구부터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릴게요. 바로 가시죠. 네, 오늘의 집 입구 전실입니다. 제 기준 오른쪽에는 키 큰 신발장 세 칸 준비되어 있고요. 거울장까지 같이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띄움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실 때도 좋을 것 같고 출근하실 때 용모 체크도 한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반대쪽에는 일과수등 스위치 마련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삼연동 슬라이딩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자그마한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알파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장식장을 하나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수납장을 놓으신다면 조금 더 수납 공간이 여유 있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공용 욕실 준비되어 있고 삼 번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화면상 뒤쪽에 일 번 방과 이 번 방 준비되어 있고요. 가장 먼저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거실입니다. 거실 아트월관 사이즈는 삼 점 오 미터고요. 세로폭이 좀 긴데 주방까지 구 점 오 미터입니다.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가로폭이 살짝 작다 느끼실 수 있는데 그래도 세로폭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충분히 인테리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 공간도 광폭 타일 세 장 들어간 사이즈이기 때문에 칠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놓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반대편 아트월 공간은 삼에서 사 인 정도 소파를 놓으시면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천장은 우물형 천장과 함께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도로 쪽으로 창이 나져 있기 때문에 막힘이 없는 view입니다. 오늘의 집 여기 촬영하는 곳은 저층이지만 좀 더 위층도 있기 때문에 모두 개방감이 좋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반대편에 있는 오늘의 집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반대편에 있는 주방인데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구 쪽에는 식탁 자리로 이용하실 수 있게 공간이 잘 활용되어 있고요. 반대편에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수납장이 전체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고 타일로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음식물 튀겨도 걱정 없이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가스레인지 삼 구와 함께 대형 사이즈의 후드가 설치되어 있고 안쪽에는 사각 싱크볼 준비되어 있고 환기창이 대형 사이즈로 맞통풍 구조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냄새난 요리 하셔도 걱정 없이 이용 가능하십니다. 안쪽에 다용도실이 있는데 다용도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주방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수전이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애벌 빨래 하실 때도 편하실 것 같고요. 층고도 확보를 잘했기 때문에 워시타워 놓으실 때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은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보일러실 공간인데 여기도 공간이 작지 않기 때문에 가벼운 짐 같은 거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이 굉장히 잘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네, 거실과 주방까지 보셨고요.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이 번 방부터 순서대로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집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번 방은 주방과 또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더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이즈는 이 점 일에 삼 미터 사이즈고요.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대형 사이즈로 설치되어 있고 입구 쪽에는 거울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 오늘의 집은 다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집 사이즈가 나쁘게 시공되어 있지 않고 각 방 활용도도 다 좋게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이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방 배정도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공간도 추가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방 안쪽에 있는 베란다 공간인데요. 환기창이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안쪽에 공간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위쪽에는 건조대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이 방을 옷방으로 이용하신다면은 충분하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공간이 굉장히 넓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옆쪽에 있는 오늘의 집 첫 번째 방입니다. 안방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방의 사이즈는 이 점 칠 미터에 삼 점 팔 미터고요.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 옷장까지 넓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과 파우더룸 공간이 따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 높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환기창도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랑 채광 걱정 없이 이용 가능하십니다. 침대 놓고도 공간 활용 충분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옷장이 정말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공간 마저 보여드릴게요. 자, 안방에 있는 부부욕실 가시기 전에는 이렇게 건식 세면대와 함께 거울이 시공되어 있고요. 좌측에도 거울형 수납장이 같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아내분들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안쪽에 있는 부부 욕실도 사이즈가 괜찮게 나왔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함께 샤워 시설 갖춰져 있고 양변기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네, 안쪽에 있는 일 번 방과 이 번 방까지 보셨고요. 입구 쪽에 있는 공용 욕실과 삼 번 방 마저 보여드릴게요. 네, 입구 쪽에 있는 공용 욕실인데요. 여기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시설 갖춰져 있습니다. 환풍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거울형 수납장이 대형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젠다이 선반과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까지 잘 설치되어 있고 공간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맞은편에 있는 오늘의 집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도 옷장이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입구 쪽은 거울로 시공됐기 때문에 용모 체크 한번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입구 쪽에 있다 보니까 자녀방으로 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환기창도 대형 사이즈로 마찬가지로 잘 시공되어 있고 온도 조절기랑 에어컨까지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옷장이 잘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주신다면은 정말 알차게 이용하실 수 있을 만한 삼 번 방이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나요? 자, 원종동에 있는 이십오 평형 쓰리룸 매물이었습니다. 회사 보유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분양가로 분양을 진행 중이고요. 자, 오늘의 집 위치는 원종동이긴 한데 고강동과 굉장히 인접해 있고 서울까지는 자차로 오 분 정도의 거리였습니다. 자, 오늘의 집 주차 시설도 정말 잘 갖춰져 있었고 각 방에 에어컨부터 온도조절기, 옷장까지 잘 시공되어 있었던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이 궁금하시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저희 구독자 이벤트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